안녕하세요. 더블유제이 건축사 사무소 대표 건축사입니다. 입주를 미리 축하드립니다. 엄청난 자산이 들어간 여러분들의 소중한 집, 사전점검을 통해 하자를 찾아서 접수해 권리를 찾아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의무입니다. 여러분들 누구나 찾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건축의 전문성은 물론 내 집처럼 꼼꼼하게 체크해야 하는 것이지요. 최근 신축 아파트 입주를 직접 경험해본 당사자입니다. 또한 건축에 이십 년 넘는 경력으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꼼꼼하게 찾고 점검해 드리고 있습니다. 사전 점검은 물론 일조와 조망, 입주 후 하자 점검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잘 조치가 되었는지 사전 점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 찾지 못한 것까지 찾아내서 여러분들의 자산을 가치를 향상시켜야 합니다. 잘 조치가 되었는지 확인하지 않으면 엑스엑스판입니다. 여러분들 입주를 앞두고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잘 준비하셔서 재산의 척도가 아닌 행복의 척도, 행복한 가정 이루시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